일상에서 소상공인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난감한 문제들, 때로는 속 시원하게, 때로는 마음 따뜻하게 애매~하고 아리송~한 문제들을 후련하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시비비 시즌 쓰리 개그맨 권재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노동자 권익수호자 한국고용노동교육원과 함께하는 시시비비 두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지난 시간에는요, 직장인들의 꿈, 퇴직금의 이모저모를 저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주제가 조금 비슷해요. 퇴사 후 지급되는 실업급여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요, 우리 정원석 노무사님 자리해 주셨고요, 김슬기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이 좀 많이 도움이 됐습니까?
아, 그럼요. 그 노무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이 퇴사도 그냥 시켜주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번 주제인 실업급여도 직원 퇴직 시 필수 체크 사항이죠.
어, 근데요, 제 주변에 이제 샵 차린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은 요즘 그 직원들이 실업급여를 받으려고 아주 그 기를 쓰고 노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근로자 입장에서는 뭐 일을 안 해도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돈을 받을 수 있는 제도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요 실업급여를 아, 실업급여라, 뭐 달달~한 어떤 실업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도 하시죠.
네. <laughs> 말도 진짜 잘 만들어. 커피에 넣어 먹는 시럽이라 그래갖고 달달하다 그래갖고 시럽급여라고. 와, 달달한 불로소득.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나도 한 번만이라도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어휴, 요즘에는 정부에서 부정수급이라고 해가지고 얼마나 그걸 적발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아, 그래요?
실업급여는 일을 하고 싶지만 취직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한 제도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런 취지가 있었군요. 뭐 취업이 사실 어렵죠. 취업 준비생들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
예, 하지만 본래 취지는 점차 퇴색이 되고 있고, 어, 심지어는 같은 직장에서 재수령을 하는, 어, 즉 반복 수령을 하는 경우도 밝혀지고 있는데요.
아니, 잠깐만요. 그게 가능합니까? 그게? 실제로?
예, 사장님이랑 직원이 짜고 그러니까 통보를 하고, 어, 재취업과 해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다 보면은 가능하긴 한데요.
네. 네.
이천이십삼 년, 어, 사-, 같은 사업장에서 사-, 오 년간 삼 회 이상 실업급여를 받은 사람이 거의 삼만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야, 하여튼 그 요즘 친구들이 말이에요. 열심히 일할 생각을 해야지. 어? 아, 나 때는 말이야. 그냥 뭐 주 칠 일, 뭐 오 일 뭐 이런 게 어디, 오 일 어딨어. 다 주 칠 일이야. 그냥 계속 일했어요. 아.
아니, 아니 엠씨님 아까는 그냥 실업급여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건 그건데 이건 또 아니죠. 이렇게 악의적으로 뭐 반복적으로 자기들 뭐 쉬고 싶을 때마다 쉬고 어, 돈 받아가고, 아, 이런 거 잘못됐어요. 이거 반대예요.
그 약간 꼰대 모드 아닌가요?
그 내가 꼰대면은 뭐 저 뭐 또 다른 사람들은 뭐 조선시대 선비인가 뭐 난 내가 뭐 잘못된 얘기했어.
저도 여기서는 우리 엠씨님 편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전문가님도 내 편 들잖아요. 자, 이번 사연 저희 쪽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번엔 또 어떤 일로 사장님이 고민하고 계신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광고회사 대표님이 보내주신 따끈따끈한 사연 함께 읽어보죠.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서 작게 광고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퇴사 후에 자꾸 실업급여를 받게 해달라고 전화하는 직원이 있어서 도움을 청해봅니다. 어, 어, 어서 들어와요. 어, 지현 씨, 어, 들어온 지 이제 곧 일 년 돼가니까는 재계약 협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재계약이요?
예, 예, 우리 지현 씨가 <laughs> 손도 빠르고 일머리도 좋고 재계약 빨리 한번 해보죠. 음.
아, 실은 대표님 저 재계약 안 하려고요.
아니 왜?
실은 이 길이 이제 제 길이 맞나 싶어서요. 적성에 안 맞아서 다른 일도 좀 해보려고요.
아, 그래? 아유, 아, 아쉽네. 아, 이거 참, 이거 잘했었는데. 아, 그럼 우리 뭐 진짜 이렇게 끝나는 건가 이거? 아,
네, 제가 마무리 잘 하고 가겠습니다.
아이, 그래요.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그럼 뭐 퇴직일이랑 어, 퇴직금 차차 정리합시다. 업계를 떠나겠다는 본인 의견이 너무나 강력해서 말리지는 못했고요. 그냥 알겠다고 하고 퇴사 처리를 하기로 했죠. 그런데 그 친구가 나간 뒤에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아, 대표님, 저 다름이 아니라요. 어, 실업급여 때문에요.
음, 저 미안한데 잠깐만. 우리가 재계약 협상 안 하기로 해갖고 나갔잖아.
근, 근데 제가 바로 일할 거는 아니어서 그냥 확인서랑요, 그 신고서만 좀 끊어주시면 안 될까요?
그럼 이거 안 되는 거 아닌가? 아, 그거는 좀 어렵겠는데.
아, 제가 힘든 거 부탁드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거절하기는 했지만 그동안의 정을 생각하면 슬쩍 챙겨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이성과 감정 사이에서 마음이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합니다. 재계약 거절 이후 실업급여 서류 요청. 야, 정말 이거 들어줘야 하나요? 라고 저희 쪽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사연 속 사원분, 이 회사 다닐 때랑 그 그만두고 나서 앞뒤가 너무 다른 거.
네. 그러게요. 저 이거 좀 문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뭐 퇴사 이후에 바로 일자리 잡을 줄 알았는데 어, 마음처럼 좀 일이 안 풀린 것 같아요.
자, 노무사님, 아까 실업급여는 일이 하고 싶지만 구직이 안 된 분들, 이분들을 위한 제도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아까 우리 지현 씨도 일은 하고 싶은데 취직이 안 되는 거니까 서류 처리해주면 끝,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실업급여의 취지는 어, 근로자가 실직했을 때 일정 기간 급여를 지급함으로써 생계 불안을 극복하고 생활 안정을 도와주는 취지가 있는데요.
네, 근데요.
많은 분들이 놓치는 포인트는 재취업을 지원해주기 위함, 이 포인트를 놓치십니다.
아, 여기서 포인트가 있군요. 재취업의 기회. 아, 그런 전제가 깔려 있네요.
그래서 실업급여를 다른 말로는 구직급여라고 하죠.
음.
그래서 이걸 받으려면 고용노동부 고용정보시스템 워크넷에 이력서 등록을 해야 되고 근로의 의사가 있음을 한 달에 한 번 어, 입사 지원, 뭐 면접 이런 것들로 증명을 해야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본인은 일할 의지가 막 뿜어져 나오는데 일자리가 막상 구해지지 않았을 때 그때 지원되는 게 실업급여다, 이 말씀이죠.
그게 거저받는 게 아니었네요. 음.
맞아요. 또 수급자가 다시 취업할 때까지 계속 지급되는 게 또 아닙니다.
생활 안정을 위한 거라면 일자리 찾을 때까지 계속 줘야지.
예, 보통 육 개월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그건 아니고 예상 지급 일수는 퇴직 당시의 나이, 그 다음에 고용보험 가입 기간에 따라서 최소 백이십 일부터 최대 이백칠십 일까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노무사님 설명을 들어보니까요, 우리 지연 씨도 실업급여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어, 취직이 이제 힘드니까 본인도 이제 용기를 내서 사연자님한테 이제 전화를 한 거 아닐까요?
음.
이 직원의 사정은 제도의 취지에 맞기는 하지만 어, 또 하나 중요한 조건이 빠져 있습니다.
네.
사연자님도 이 조건이 뭔지 알고 있어서 좀 망설이는 것 같아요.
아, 망설이는 이유가 있다 이거죠?
예, 정답은 두 분이 하신 상황극에 나와 있습니다.
잠깐만, 이게 뭘까요? 뭐죠?
바로 이직 사유가 비자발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포인트는 이거예요. 내가 내 입으로 내가 재계약 안 한다고 얘기했단 거예요.
아,
네, 사연자님이 일방적으로 계약 기간 끝났으니까 나가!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재계약 의사가 있음을 직원한테 밝혔지만 직원이 거기에 거절한 케이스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싫다 그랬잖아요.
예, 이런 경우는 계약 기간 만료가 아니라 자발적인 퇴사로 처리하는 게 맞습니다. 음. 예, 사연자님의 대처가 옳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저 같으면 사실 좀 마음이 약해서 그냥 서류 떼줬을 것 같아요.
음. 아유, 우리 원장님 마음속에 정이 너무 많으시네요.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절대로?
아, 그지. 아니, 뭐 정만 가지고 어떻게 뭐 세상을 살아가. 사업할 수 없죠. 딱 잘라 거절하는 그런 냉철함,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또 자발적 이직 외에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는 세 가지 조건이 또 있는데요. 고용보험법 제오십팔 조 제일 항에 정해져 있습니다.
아, 이 세 가지 중 하나에 해당이 되면은 실업급여를 못 받는다.
맞습니다. 보통 해고를 비자발적 이직 사유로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세 가지 중대한 귀책 사유 중 하나 혹은 그 이상에 해당한다면 해고를 당했다고 하더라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습니다.
아, 중대한 귀책 사유라면은 뭔가 굉장히 큰 잘못을 해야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첫째로 형법 또는 직무와 관련된 법률을 위반해서 금고 이상의 형을 파-, 선고받은 경우고요.
네.
둘째는 사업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거나 재산상 손해를 끼치는 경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합당한 이유 없이 근로계약 또는 취업규칙 등을 위반해서 장기간 무단결근을 한 경우입니다.
어, 그렇지. 자, 노무사님, 지금 말씀하신 내용은요, 진짜 누가 들어도 안 될 것 같습니다. 회사에 해를 끼치거나 뭐 고용노동법 아니면 뭐 근로계약, 뭐 취업규칙 등을 어겼잖아요. 이거 고소 안 당하면 이거 다행인 거 아닙니까, 솔직히?
어, 그, 그러니까요.
맞아요.
어, 그 혹시 그러면 안 되는 조건은 들었으니까 이제 어, 되는 조건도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실업급여 수급 조건은 고용보험법 제사십 조 구직급여의 수급 요건, 여기에 잘 나와 있고요. 총 네 가지인데 네 개 중에 하나라도 충족을 못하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야, 또 네 가지 조건이 나왔습니다. 그 조건 무엇입니까?
예, 지금까지 얘기 나누면서 세 가지는 벌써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잠깐만요. 아, 벌써 조건 세 개가 다 나왔다고요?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어, 머리를 굴려봐.
자, 우선 비자발적 퇴사여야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또 회사에 피해를 주고 해고되는 건 해당되지 않고요.
또 그 퇴사하고 나서 재취업을 위한 노력도 이제 해야 한다.
어, 정답 지금 두 개 나온 것 같습니다.
잠깐만, 그럼 하나가 더 남았는데, 아, 노무사님 저 모르겠어요.
네, 나머지 하나는 근로의 의사와 능력이 있는데도 취업하지 못한 경우입니다.
네. 아, 이거는 꼭 지원해 주셔야 해요. 일이 안 풀리는 거 이거 어떡합니까? 그죠?
그러면 이어서 마지막 실업급여 수급 요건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 바로 피보험 단위 기간이 백팔십 일 이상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백팔십 일이요. 백팔십 일이면 육 개월이네요. 그죠? 그럼 육 개월 정도 회사를 다녔다면 일단 실업급여 수급 요건 하나는 클리어 됐잖아요. 하나는 딱 조건 채웠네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무조건은 아닙니다.
어? 그래요? 어, 그러면 삼십 일 곱하기 육은 백팔십 일, 육 개월 맞잖아요.
어, 피보험 단위 기간은 내가 회사에 들어간 날짜를 일로 설정을 해서 디데이 계산하듯이 매일, 매일매일 하루가 적립되듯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인데요.
네. 그 오늘부터 뭐 일 일 뭐 이런 거 아니란 얘기죠?
오늘부터 일 일.
네. 왜요?
<laughs> 빵 터졌네.
알겠습니다. 일 일 왜요? 이거 개그 아닌데 나 진짜, 나 진짜 개그하면 더 웃길 수 있어요.
예, 계속 설명드리면요. 네. 피보험 단위 기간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일 년 육 개월, 즉 십팔 개월 중에 월급을 받은 날을 모두 더한, 어, 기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월급을 받은 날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무급휴일이나 무단 결근일은 제외가 되고 심플하게 근로한 일수 더하기 주휴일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무조건 육 개월을 다녔다고 해서 피보험 단위 기간이 백팔십 일이 되는 게 아닌 거죠?
그거 아니구나.
어.
예, 통상적으로 토요일은 무급휴일이고 일요일은 주휴일로 보기 때문에 일주일 중에 피보험 단위 기간은 총 육 일 정도가 됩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월 일일에 입사를 해가지고 육 개월이 지난 유월 삼십일에 퇴직을 했다고 하더라도 피보험 단위 기간은 백오십육 일 정도가 산정, 산정이 돼서 실업급여 지급 대상이 되지 않는 거죠.
아, 자, 그럼 그 나인 투 식스 주 오 일 일하는 직장인 기준으로 얼마를 다녀야 피보험 단위 기간이 백팔십 일, 요 기간을 채울 수 있게 되는 거죠?
토요일을 유급휴일로 치는 경우도 있고 뭐 근로자가 얼마나 무급휴가를 썼냐 뭐 이런 거에 따라 다르지만 통상적으로 칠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근무를 해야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어, 피보험 단위 기간 백팔십 일을 충족하게 됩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한 직장에서 급여를 받은 일수가 백팔십 일 이상이 되어야지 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잠깐만요. 또 그렇게 얘기하면 또 반만 맞는 게 되는데요.
아니, 그럼 노무사님 아까부터 뭐 그냥 한 번은 시원하게 알려주지 않네요. 뭐 밀당을 하시네요, 저랑. 밀당 고수예요.
아유, 밀당이라니요. 절반만 맞는 대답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네.
어, 앞에서 말씀드린 한 직장에서라는 조건이 틀렸습니다.
아, 저 알겠어요. 어, 이직을 하면 이전 직장에서의 기간도 이제 인정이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 단 여기서도 십팔 개월 이내에 다닌 직장만, 어, 인정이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실업급여 수급 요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가지 알아봤어요. 여기서 질문.
들어와, 들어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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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어, 기계적인 멘트 감사합니다. <laughs> 월급이 밀리거나 직장 내 괴롭힘 이런 일이 생기면요, 저라도 금방 회사를 그만둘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자발적 퇴사니까 이러면은 실업급여를 받습니까, 못 받습니까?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좀 너무 슬플 것 같은데요?
맞아.
그 원해서 그만두는 경우도 아닌데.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이유로 자발적 퇴사를 하시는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고용보험법 시행규칙 제백일 조 이직사유에 따른 수급 자격의 제한 기준, 요 별표에 의해서 예외를 정해두고 있어요.
예외 조항이라 정리 한번 해주시죠.
예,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하나는 근로조건이 근로계약 체결 시에 약속한 것보다 저하가 되는 경우, 두 번째는 임금이 체불이 되는 경우, 세 번째는 직장이 이사를 가서 이전으로 통근 시간이 왕복 세 시간 이상으로 늘어난 경우, 그리고 네 번째는 법정 연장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경우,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그래요. 내가 믿고 있었다고. 고용보험법 최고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네. 또 네 가지 요건 외에도 회사랑 직원이랑 딱 사정을 딱 놓고 봤을 때, 아, 요거는 정말 누가 보더라도 퇴사를 할 만한 사정이다. 뭐 이런 게 객관적으로 인정이 될 때는 아, 자진 퇴사를 하시더라도 실업급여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노무사님, 제가 진짜 갑자기 너무 궁금한데 가게 사정이 진짜 너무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월급을 한번 제가 늦게 줬어요.
네.
그 틈에 이 직원이 갑자기 자진 퇴사를 하면은 이것도 예외로 인정이 되나요?
아, 그건 아니에요. 어, 그건 아니고 앞서 설명해드린 일들이 이직 직전에 일 년 이내에 이 개월 이상 발생했을 때 그때 적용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월급이 두 달 이상 밀렸거나 그런 경우가 예외로 인정된다, 이 말씀이죠.
네, 그리고 소상공인 여러분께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어떤 건가요?
또 우리나라가 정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도 정이 되게 많으신 것 같고, 그래서 정 때문에 사장님들께서 법의 처벌을 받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이 내용 주의해서 들어야겠네요.
네, 정든 직원이 퇴사한다고 하면 그래도 뭐라도 좀 챙겨주고 싶으셔가지고 자진 퇴사하는 경우에도 이직 사유에다가 어, 뭐 해고 혹은 뭐 권고사직 이런 식으로 꾸며가지고 실업급여를 받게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게요. 맘약한 사장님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예, 하지만 요 정에 이끌려가지고 근로자 이직 사유를 이런 식으로 거짓으로 꾸며서는 절대로 안 되거든요.
음, 절대로 안 된다 이거죠?
그렇죠. 예, 거짓으로 권고사직이나 계약 만료 처리를 한 경우에는 사업주의 부정수급 공모행위로 보고 부정수급 공모법에 의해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혹은 오 년 이하의 징역, 아, 이렇게 형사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벌금이 진짜 꽤 세네요.
그럼요. 나라 돈에 손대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럼요.
선한 의도로 그랬더라도 근로자의 편의를 봐주는 행위, 이런 거 역시 실업급여의 원래 목적을 흐리는 일이기 때문에 꽤 높은 형이 어, 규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렇지. 이렇게 짝짝꿍하고 그러면 안 돼. 이거 뭐 세금 낭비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사업장에도 불이익이 가해지는데요.
네.
정부 고용지원금이 제한이 되거나 환수가 되고 외국인 근로자를 쓰는 사업장은 외국인 채용 제한이 걸리기도 해요.
오.
또 권고사직 횟수가 너무 많은 사업장에 대해서는 고용노동부에서 감시감독 대상으로 이렇게 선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의도가 어떻게 됐든 어, 실업급여 본래의 취지를 흐리는 거, 이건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 직원들 아끼는 마음도 이해가 되지만 또 꼭 법을 좀 잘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사장님들 오늘 나온 내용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직원들 퇴사 후 실업급여 줄 일이 있을 때 한 번씩 꺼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저 같은 소상공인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나요?
에이, 설마. 아이, 근로자가 받는 게 실업급여잖아요.
안 되겠죠? <laughs>
욕심 너무 많다 진짜. 옆에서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
그쵸?
엠씨님 땡! 아닙니다.
어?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어, 지금부터 소상공인분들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법 어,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혹시나 해서 여쭤봤는데 진짜였어요.
네, 소상공인도 힘들 때 솟아날 구멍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근로복지공단에 이미 가입된 일 인 자영업자 혹은 오십 인 미만 근로자 어, 고용사업주 중에 고용보험에 가입하고 고용보험료를 납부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실업급여 신청 자격이 주어지고요.
네네.
네네.
네, 그리고 폐업일 이전 이십사 개월간 자영업자인 피보험자로서 피보험 단위 기간이 통산 일 년 이상이어야 됩니다. 나머지 조건들은 앞서 근로, 설명드린 근로자 실업급여 수급 조건과 동일합니다.
우리 원장님은 어떻게 자격 만족인가요? 돼요?
아, 네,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문 닫을 거는 아니에요.
오, 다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안 닫을 거예요. 네.
예, 꼬박꼬박 보험료 납부하고 계시는 거 되게 잘하시는 일이고요. 그리고 근로자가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퇴직 사유가 비자발적이어야 된다. 그 말씀드렸잖아요. 그, 그런 것처럼 사업주도 역시 폐업 사유가 비자발적이어야 합니다.
아, 비자발적이라고 한다면요, 단순 업종 변경이나 변심으로 인한 건 인정이 안 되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육 개월 이상 연속 적자, 뭐 매출액 감소, 뭐 질병, 부상 등으로 폐업할 경우 이런 것들이 비자발적 사유에 해당됩니다.
원장님, 원장님도 조건만 충족하면은 실업급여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엠씨님, 어? 저 조건 보니까 저 뭐냐, 이거는 문 닫을 때나 가능한 얘기인 것 같은데요.
가게 번창하실 겁니다. 사장님, 실업급여 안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매출 안 나오면 제가 매출 올려주기 위해서 제가 한번 머리 깎으러 가겠습니다.
네, 고객님 최선을 다해 제가 모시겠습니다.
어, 차은우처럼.
네. <laughs> 아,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시시비비 시즌 쓰리 한국고용노동교육원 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실업급여에 관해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실업급여는요, 이거 하나 보면 끝입니다. 끝.
네, 너무나도 좋은 취지에서 만들어진 제도죠. 하지만 절대로 부정수급을 하거나 이걸 도울 생각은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아, 실업급여를 이렇게 줄 일도 그리고 제가 받을 일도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우리 디자이너 그 선생님들과도 정말 오래오래 오래오래 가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실업급여는 안 주고 안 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오늘 함께해 주신 정원석 노무사님과 그리고 김슬기 원장님 감사 인사 드리면서요. 시시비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요, 한국고용노동교육원과 함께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